많은 분들이 기다려왔던 경기 드디어 곧 펼쳐지겠습니다. 여러 매체에서도 그렇고 커뮤니티에서도 오늘 경기에 대한 예측이 많이 엇갈렸는데요. 그만큼 서로의 장단점이 뚜렷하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단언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선수들 최고의 모습을 보여줄지 그 내용 확인해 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열한 축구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내드리는 K리그1 경기 기대가 되는데요. 포항과 대전의 맞대결입니다.
네, 일정 잡힐 때부터 저도 좀 손꼽아서 기다렸던 경기예요. 오늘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포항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을 보겠습니다. 완델손과 신광훈이 풀백으로 뛰고요. 오베르단과 한찬희가 팀의 중원을 책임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투톱인데요. 두 명의 스트라이커가 득점을 노립니다. 두 번째 팀의 선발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양팀 모두 4-4-2 포메이션을 동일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러면 사실 두 팀의 경기 컨셉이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을 거기 때문에 어느 쪽이 좀 더 실수를 덜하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Thank you. Enjoy the game.
대전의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출발합니다. 이승우 연결됐습니다. 넣으면 됩니다. 골키퍼 위기를 직접 해결합니다. 백성동 골 차단합니다. 강윤성 지치지 않고 전진하고 있어요. 주민규 막았어요. 막았어요. 골키퍼.
짧게 밀었습니다. 좋은 위치. 아, 크게 빗나갑니다. 너무 세게 때렸나요?
그렇죠. 지금 강약 조절에 실패를 했어요. 유효 슈팅이 안 됐습니다.
오베르단, 홍윤상 선수들 계속해서 공격을 전개합니다. 아, 지금 각도가 별로였는데 그래도 직접 노려봤습니다.
네, 지금 크게 빗나갔습니다. 지금 아쉬운 판단이었는데요. 조금 더 침착하게 만들어가는 게 필요해요.
아, 집중해야죠. 벨톨라, 이순민. 골문을 벗어납니다. 강한 슈팅이었는데 벗어나네요. 아, 좋은 패스예요. 아, 이 선수 태클 일품이네요. 태클로 막아세웁니다. 주민규. 찬스입니다. 찬스입니다. 아, 지금은 해볼 만한 기회라고 봤는데 좀 아깝습니다. 아, 좋은데요. 득점 기회! 골키퍼 막아냅니다. 포항스틸러스 선수를 바꿔줍니다. 페널티 박스 중앙입니다. 정면으로 날아온 공을 챙기는 골키퍼입니다. 이순민, 김현우, 이순민, 벨톨라, 강윤성. 자, 공간 잘 봤어요. 자, 포항이 올라갑니다. 뭔가 만들어 봐야죠. 그대로 슛! 아, 문전에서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아, 선제골 기회였는데 이거 좀 아쉽게 끝났네요.
안톤, 벨톨라. 전방부터 적극적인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자, 미드필드로 빨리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 벗어납니다. 대전의 스로인. 이순민, 김승대. 자, 수비 뒷공간 받아냅니다. 받아냅니다. 아, 오늘 경기에 오프닝 골이 터졌습니다. 선제골입니다.
자, 여기서 수비를 완벽하게 제치면서 기회를 확실하게 만들었고요. 아, 그리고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인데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제 한 골 차로 끌려가는 포항 스틸러스. 안톤, 이순민, 벨톨라, 이순민. 공을 바로 되찾아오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자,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자, 눈앞을 봐야죠. 아, 좋습니다. 살렸어요. 이거 그냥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잘 막았어요. 아, 기회를 살리지 못하네요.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수비들이 다 내려오지 못했어요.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포항 스틸러스 동점골을 터뜨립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를 보겠습니다. 아, 역습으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한 슈팅. 멋진 골이 완성이 됐어요.
양팀 한 골씩 기록했습니다. 강윤성 태클로 차단합니다. 오, 솔로 플레이 멋진데요. 슈퍼 태클인데요. 이순민, 벨톨라, 강윤성 태클에 망치고 맙니다. 김인성 제대로 찔렀습니다. 아, 빠른 판단 좋았는데요. 골키퍼 정면인데요. 자, 볼이 상대에 갔습니다. 위험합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팬분들 지금 하프타임에 충분히 만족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전반에 빠른 움직임으로 동점골을 만들어냈죠. 후반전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포항 스틸러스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길목을 지켜냅니다. 해결해야죠. 밖으로 밀어내죠. 안전하게 볼 처리. 이순민. 어우, 지금 공만 끄서 가까스로 막아냅니다. 슈퍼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패스가 살짝 벗어나네요. 동료가 아쉽게 놓쳤습니다.
자, 양팀 모두 활발한 공격 작업을 전개하고 있는데 좋은 기회를 참 많이 만들었고요. 기록도 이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순민, 이순민. 다시 한번 전진합니다. 자, 집착해야 될 텐데요. 수비 라인을 무너뜨립니다. 무너뜨렸습니다. 그대로 달립니다. 아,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다시 한번 리드를 잡습니다. 자, 오늘 경기력을 골로 증명합니다.
자, 수비를 붕괴시키는 환상적인 장면이었고요. 그리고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에서 강력한 슈팅으로 골을 만들었습니다.
2대1에서 다시 출발합니다. 킥오프합니다. 끊어냅니다. 좋은 태클. 이순민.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건 넣어야죠. 넣어야죠. 수비가 잘 막았습니다만 계속 살아있습니다.
There's a message for Alan Roach. That's Alan Roach. Please can you come to reception?
포항의 코너킥.
Your wife is waiting for you.
자, 동점을 노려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Thank you.
포항 스틸러스가 교체 카드를 쓰는군요. 페널티 박스 한가운데. 아, 볼 걷어내면서 위기를 벗어납니다. 김승대. 이대로 자, 한 번에 바로 가야죠. 아, 좋은 기회였는데요. 자, 역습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좋은 위치. 공만 잘 건드렸습니다. 아, 집중력 좋은데요. 자, 좋은 패스죠. 안톤. 안톤. 반칙 선언됐습니다. 주심 대전에게 프리킥을 줍니다. 대전이 선수를 바꿔줍니다.
먼 거리에서 직접 슈팅 연결해봤는데요.
야, 이 거리에서 때리네요. 아마 이 슈팅을 아무도 예측을 못했을 겁니다.
홍윤상, 이순민, 강윤성. 자, 대전 하나 소유권을 잃어버립니다. 아, 좋습니다. 자, 슛! 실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아, 흔들리지 않는 골키퍼예요. 잘 잡아냈습니다. 이호재, 멋진 태클입니다.
지금 보면은 포항이 전술의 변화를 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선수들의 위치가 전체적으로 꽤 높습니다. 역시 높은 위치에서부터 압박을 하겠다는 의도가 있어 보이고요. 압박이 통한다면 경기 주도권을 쉽게 가져올 수 있겠습니다.
이순민, 제대로 찔렀습니다. 주민규입니다. 절호의 기회! 대전의 골입니다. 대전의 골! 자, 추가골 만들어내면서 이제 스코어는 두 골 차입니다.
야, 주민규 선수 보시죠. 지금 스루 패스가 아주 좋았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한 슈팅. 멋진 골이 완성이 됐어요.
양팀 스코어는 3대 1입니다. 이호재, 전달되기 전에 가로챕니다. 여기서 어떻게 풀어갈지 기대됩니다. 이호재, 골! 이제 한 골 차로 추격해옵니다. 자, 이 경기의 승자 아직 알 수 없겠는데요.
네, 지금 다시 보면요. 골대와 상당히 가까운 위치였거든요. 아, 침착하게 결정짓습니다.
아, 3대2예요. 펠레스코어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반칙이죠. 스틸러스 프리킥입니다. 대전이 교체 카드를 여기서 사용합니다. 자, 전진합니다. 포항 시간이 없습니다. 좋은 전개였지만 뚫질 못합니다. 아, 방패가 참 좋네요, 이 팀. 공간으로 패스. 아, 이거 확실한 기회예요. 골키퍼 문 밖으로 내보냅니다. 오베르단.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잘 봤습니다. 기가 막힌 수비, 하지만 계속된 위기. 골! 경기 막판 추가골입니다. 자, 이제 2점 차가 됐습니다. 이제는 한숨 돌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예리했어요. 곧바로 찬스를 만들었고요. 야, 지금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오늘 골이 많이 터지는데요. 4대2입니다. 공중으로 띄워줍니다. 아, 엄청난 수비예요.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대기심은 3분의 추가 시간을 표시했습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골문 앞에서 막힙니다. 정재희. 자, 개인 능력 보여주는데요. 좋아요. 자, 위기를 모면하는 골키퍼입니다. 잘 밀어냈어요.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아, 홈팬들 앞에서 패배를 당하고 마네요.
네, 이건 누가 봐도 완패고요. 아, 경기력을 더 끌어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다음 경기 전까지는 정말 많은 변화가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이 선수가 가진 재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최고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네, 오늘따라 움직임이 매우 가벼워 보였는데요. 상대 수비를 따돌리고 두 골을 뽑아내면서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